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핵심 과제로 추진하는 미래형 어촌 스테이션 구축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지곡 생활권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의 앵커 조직 개소식이 8일 개최됐는데요.
네, 서산시 해양수산과의 이상령 주무관을 전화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주무관님, 11월 8일이죠. 지곡생활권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 앵커 조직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먼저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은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지역 소멸 위기에 처한 어촌 마을에 정주 여건 개선과 도시형 생활 서비스 공급 체계를 구축하여 근본적으로는 신규 인력 유입과 이에 따른 정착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목적의 사업입니다.
네, 그러면 이 앵커 조직의 역할과 또 향후에는 어떤 사업들을 추진하게 되는지 계획도 궁금합니다.
네, 앵커 조직은 지자체와 함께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을 기획하고 추진하는 전문 민간 조직입니다. 사업이 진행되는 2026년까지 지역 어촌에 상주하면서 지역 특성에 부합하는 기능적 자원 발굴과 기반시설 조성의 공간 배치를 비롯하여 주거, 경제, 생활, 환경 등 모든 사업 공정 측면에서 사업 전략을 수립하고 지원하는 사업 시행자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네, 그럼 이번 사업 추진을 통해서 어떤 효과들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서산시 어촌은 현대적인 생활기반시설 조성과 함께 소득 및 일자리 창출 등 경쟁력을 가지게 되어 도시 등 외부에서 인구가 유입되는 선순환을 통한 기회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문성과 기획력을 보유한 민간 앵커 조직과 서산시의 행정 역량을 결합하여 앞으로 4년간 추진하게 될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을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서산시 해양수산과 이상령 주무관이었습니다.